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계시다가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 아래로 내려오셨어요. 그런데 내려오셔서 한 이야기를 듣고 보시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떤 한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을 데리고 제자들에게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하는 그 아들은 어릴 때부터 귀신에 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귀신으로 인해서 이 아이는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귀신이 들면 거품을 흘리고 점점 파리해져가는 그런 모습으로 고통을 당하던 중에 정말 이 아버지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그 제자들에게 데리고 가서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무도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장면을 이제 내려와서 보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게 들렸습니다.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는데 그것을 능가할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하고 간곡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든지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예수님께서는 그 아들을 앞에 두시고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며 나오라고 명령하셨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그 아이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제자들이 이 일이 끝난 다음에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디오스구로를 믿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믿음과 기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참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목양을 하다 보면 매일같이 일어나는 교인들에 대한 다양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저는 이번 주 한 주간 우리 교회 안에서 마가복음 9장의 상황을 만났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귀신 들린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목양실에서 1시간 반 정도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습니다. 1시간 반 만에 그 몸 안에 있는 귀신들은 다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도 귀신을 쫓아내어 줬을 때 나간 귀신들이 다시 군대 귀신을 데리고 그 안에 들어온 것을 예수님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틀 만에 엊그제 금요일에 다시 군대 귀신이 그 성도의 몸에 들어갔습니다. 그 자신에게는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정말 힘을 다해서 쫓았는데 다시 군대 귀신이 더 많은 귀신들이 들어가서 그 성도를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다시 접견실에서 간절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귀신을 꾸짖고 그 귀신을 나오라고 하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무려 그 기도는 5시간 가까이 되었습니다. 제가 기도하던 중에 우리 부목사님들이 합류를 해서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귀신을 내쫓고 그리고 그 아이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귀신들은 다 쫓겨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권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들을 우리 교회 안에 주시는지, 얼마나 지금도 영적으로 디오스구로와 같은 세상 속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아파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적인 사건이었고, 또 우리 주님께서는 살아계시기에 예수님 이름 앞에서 귀신들이 무릎 꿇고 떠나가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시 목격하게 되는 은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어느 곳을 가든지 귀신을 쫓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바울의 믿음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디오스구로 형상을 가지고 있는 알렉산드리아 배에도 그는 승선하면서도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모든 바다와 하늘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 배에 당당하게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분량이 날마다 커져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